안녕하세요, 행일입니다. 오늘은 옥정호 붕어섬으로 유명한 전북 완주의 오봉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봉산 산행코스는 소모마을에서 시작해서 1봉부터 4봉, 그리고 오봉산 정상을 갔다가 국사봉, 붕어섬 전망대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먼저 오봉산 입구 방향으로 차도를 따라서 진행을 합니다. 수양관을 지나고 예쁘게 손으로 그린 오봉산 안내도를 보면서 오봉산 마을 뒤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제1봉으로 가는 표지판이 나옵니다. 그 길 따라서 1봉으로 가는 산길을 진행하면 고개에 이르게 되고, 고개에서 우측으로 이제 산길을 따라서 오봉산 제1봉에 이르게 됩니다. 1봉을 지나서 이제 산길을 따라가면 약간의 암릉, 암봉이 나오고, 그 암봉을 지나서 계속 산길을 이어가면 이제 오봉산의 두 번째 봉우리인 제2봉에 이르게 됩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멋진 안개들이 피어올라서 운해를 보는 조망이 아주 멋지고요. 또 이 모습을 한참 동안 보면서 오늘 산행을 기대를 해보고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이제 무덤이 있는 오봉산 제2봉에 이르게 되고요. 오봉산 2봉도 사실 1봉처럼 그렇게 조망은 좋지 않습니다. 다시 능선길 이어가면 제3봉에 이르게 되고, 다시 좀 더 올라서면 이제 4봉, 그리고 그 4봉을 지나서 고개에 내려와서 다시 고개를 올라 이제 오봉산의 정상인 5봉으로 향합니다. 가는 길에 왼쪽으로 옥정호가 얼핏 보이고요. 오봉산 정상석이 있는 오봉산의 5봉입니다. 여기에는 데크가 있고요. 또 여기서 보는 옥정호의 멋진 모습도 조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야 할 국사봉 방향의 능선도 조망이 되고요. 이제 우측에 옥정호를 두고 이제 국사봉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지나온 오봉산 능선이 조망이 되고, 또 약간의 암릉길을 가면 이제 국사봉 아래에 이르게 됩니다. 국사봉 아래에서는 조금 긴 계단을 따라서 국사봉에 오르게 되고요. 그 계단길 오르면서 뒤돌아본 오봉산의 조망입니다. 나무 계단 끝에는 이렇게 멋진 데크가 있는 비박 장소로 좋은 국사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나온 오봉산 능선이 조망이 되고요. 또 앞쪽에는 옥정호와 붕어섬이 조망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조금 앞쪽에 낮은 산이 있어서 옥정호를 온전히 보기에는 조금 간섭을 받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동쪽으로 펼쳐지는 멋진 조망도 아주 좋고요. 또 이 데크에서 보는 일출도 아주 멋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데크의 주변 따라서 한번 쫙 둘러본 모습입니다. 국사봉은 낮지만 멋진 조망을 보여주는 그런 조망의 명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동쪽 방향으로 펼쳐지는 산 그림들이 아주 멋지고요. 또 그 산 능선을 따라서 내려서면 멀리 마이산도 조망이 되고 우측으로 성각 덕태산도 조망이 됩니다. 그래서 국사봉 데크에서 조금 내려서면 이제 붕어섬 전망대가 나옵니다. 붕어섬에 대한 안내문이 있고요. 여기서 보는 조망도 아주 멋지고 깨끗하게 잘 보이는 그런 옥정호 전망대입니다. 또 전망대를 내려서서 좀 더 내려서면 이제 가장 아래에 있는 전망대에 이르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붕어섬이 아주 가깝게 보이고 옥정호가 손에 닿을 듯한 그런 모습으로 다가오는 마지막 전망대입니다. 다시 길을 따라 내려서면 이제 나무 계단을 데크 길을 따라 내려서면 국사정이 있는 주차장이 이르게 되고요. 또 그 국사정에서 올라가서 돌아본 국사봉 모습하고 옥정호 모습을 보고 산행을 마무리를 합니다.